그 여기 이제 곱셈 공식 할 건데요. 물론 여기 있는 것은 다 잘 외워져 있어야 돼야 돼. 그렇게 되기까지 연습을 해야죠. 근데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이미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거야. 일 학기 때 배웠던 거잖아. 일 번부터 사 번. 이 차식 곱셈 공식이잖아. 자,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거야. 이제 오 번부터 뭐 십 번까지 써져 있는데 이 중에서도 좀 거르겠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여기에서 잘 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 오 번부터 구 번까지예요. 아, 십 번은 알고 싶으면 알고 그냥 몰라도 상관은 없어요. 크게, 크게 지장 없습니다. 십 번은 몰라도. 어. 십 번은, 십, 십 번은 선택. 여러분 외우고 싶으면 외우고 싫으면 말아요. 근데 구 번까지는 잘 알아야 돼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외우는 것도 그냥 무식하게 막 외우는 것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이해를 하면서 외워보자 이거야. 머리를 써야 돼. 오 번 보면 내가 저번에 한번 언급을 했었다. 기억 안 나지? 오 번 위에 있는 거 보면 오 번이 두 개잖아요. 이걸 전개를 할 건데 곱셈 공식이라는 것은 전개하는 거야. 단항식 모양을 다항식으로 풀어내는 것을 전개한다라고 하는 거야. 이, 어, 이것 자체는 크게 보면 하나의 단항식이지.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뭐니까 싹 다 곱하기로 강력하게 묶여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자, 이거 자체가 그냥 한, 한 개라고 봐도 괜찮은 거야. 이걸 여러 개의 다항으로 쭉 풀어서 쓴 거죠. 이걸 전개한다라고 말을 해. 됐냐? 속, 속이 편하냐? 이렇게 괄호가 많이 있는 것을 전개할 때는 어떤 관점으로 전개를 하는 거라겠냐면은 괄호 속에 두 개가 있잖아. 엑스, 에이. 여기에도 괄호 속에 엑스, 비가 있고 여기도 엑스, 씨가 있잖아. 각각의 괄호에서 한 개씩 선택해가지고 한 개씩 뽑아가지고 그것들을 싹 다 곱한 것이 한, 한 개가 만들어지는 거라고 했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가자고. 그럼 얘는 지금 모든 괄호에 공통으로 있는 것이 뭐야? X잖아. 그러면 뽑혀가지고 곱해서 항을 만들 건데 뽑혔을 때 X가 몇 개냐? 그걸 기준으로 해서 생각을 해보자고. X가 세 개 다 뽑힐 수 있지. 여기서도 X, 여기서도 X, 여기서도 X. 그거 다 뽑, 다 곱하면 어떻게 돼? X 삼 제곱. 그런 항은 몇 개가 만들어져? 달랑 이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계수가 일이야. 오케이? 자, 이제 그 다음에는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생각을 할 거야.
X제곱 곱하기 이제 뭐가 생겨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x가 두 번 곱해져야 돼. 각각에서 한 개씩 뽑아가지고 곱할 건데 x가 두 번 뽑혀야 돼. 그러면 x, x, c 그런 상황이 있겠죠? 그럼 c가 계수로 하나 있겠네? 마찬가지로 x, x, b 하면 b도 계수로 하나가 있겠네? x, x, a 하면 여기에서도 a가 하나씩 만들어지겠네? 이렇게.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그 다음 x가 이번에는 한 번만 곱해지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 한 번만, 여기서 x가 뽑히면 나머지는 x가 뽑히면 안 돼. 그러면 B, C 나올 거니까 B, C 될 거 아니야? 어, B, C 나오겠네? 또 여기서 x가 뽑히면 에이씨도 나오겠죠? 에이씨를 그냥 씨에이라고 쓰겠습니다. 여기서 x가 뽑히면 에이비가 나오겠죠? 이렇게 항이 나올 것이고. 이제 x가 한 개도 없을 수도 있지. x가 다 안 뽑히면 A, B, C가 뽑혀서 곱해야 되니까 A, B, C 이렇게 되겠다. 이런 거예요. 오케이. 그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외우는 방법은 삼 제곱항은, 삼 차항은 x에 대해서 삼 차항은 어차피 너무 하나밖에 없어. 이 차항은 두 번 뽑히니까 나머지 문자 A, C, A, B, C가 한 번씩 다 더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A, B, C 한 번씩 다 더하면 되고, X가 한 번이니까 나머지 두 개를 다른 문자로 곱해야 된단 말이야. 두 개씩 곱해서 더하고, 맨 마지막에는 X 빼고 나머지 것들 다 곱하고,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다 담아둬도 된단 말이죠. 응? 근데 이제 만약에 여기가 빼기라면 어떨까? 여기 두 번째 거 빼기. 빼기도 똑같아. 어차피 X 세 번 뽑히면 그때는 이거겠지. X가 두 번 뽑혀서 곱히려면 엑스엑스 마이너스 C, 그러니까 마이너스 C, 또 여기서 X가 두 번 뽑히면은 엑스엑스 마이너스 A, 또 엑스엑스 마이너스 B니까 다 마이너스가 돼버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니까 뭐 그때는 마이너스가 여기 이제 마이너스로 바꿔보면 되겠죠. X가 한 번만 있으려면, X가 한 번만 뽑히면은 나머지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니까 마이너스 두 개 곱하니까 더러 플러스가 돼버린다고. 그냥 얘는 어차피 다 똑같아요. X가 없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니까 다시 마이너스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가면서 머릿속에다 담아두라고. 알겠냐? 이런 거야. 이게 오 번이야. 육 번 봐볼까요? 육 번은 제곱이다. 이걸 두 번 곱하는 거야. 실제로는 얘는 이런 말이죠. A 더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야. 항이 다 해서 몇 개 나오겠어? 여섯 개야. 아홉 개 나오겠지. 쫙 하면
제발. 아, 그러네.
이제 뭐라고 했냐?
아니. <laughs>
아홉 개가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해버리면 좀 줄어든단 말이죠. 근데 이건 되게 간단해. 우리가 이제 이런 거 곱셈공식, 뭐 인수분해 공식 이런 걸 보면 눈여겨봐둬야 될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이 차잖아. 여기에 등장하는 모든 항들의 차수들은 다 이 차여야 돼. 원래 것이 이 차면 모든 항들의 차수도 다 이 차여야 돼. 그게 뭔 소리냐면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돼요? A제곱 이 차잖아. 또 뭐가 있겠어? B제곱도 있겠지. 또 뭐가 있겠냐? C제곱도 있겠지. A랑 B랑 곱하고. 여기도 일 차, 일 차니까 합치면 이 차야. 근데 그게 몇 개예요? A, B, A, B 두 개씩 나와. 마찬가지로 B, C는 B, C, B, C 두 개씩 나와. 또 씨에이도 씨에이, 씨에이 두 개씩 나온다고. 어차피 이 모든 항의 차수의 합은 다 이 차여야 돼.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라고. 그래야 될 것 아니냐? 어차피 두 번밖에 안 곱하는 거니까. 삼 차 나오면 안 돼. 무슨 뜻인지 알겠죠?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다 담아두면 됩니다. 그 다음 중요한 거. 이제 삼 제곱 A 더하기 B의 삼 제곱. 이 말은 이거요. 얘를 세 번 곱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방금 전에 이거 한 거랑 비슷해. 비슷한데 이제 얘는 모든 괄호에 x가 다 들어가 있는데 이것은 야, 그렇지. 똑같은 것이 세 번 곱해지는 거죠. 이게. 아, 이거 전개하면 얘도 마찬가지로 각각의 괄호에서 하나씩 뽑아가지고 항이 만들어질 건데 모두 다 A가 뽑히면 어떻게 되겠어? A 삼 제곱 나오겠지? 얘도 A를 기준으로 해서 생각을 해볼까? A가 두 번 뽑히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 A, A, B, A, A, B, A, A, B. B가 몇 번이야? 세 번이지. 그게 세 개가 있어. 이런 식으로 삼 비가 더해지는 거죠. 이번에도 A, A 입장에서 A만 한 번 뽑히면, A 한 번 뽑히면 그때는 B, B 뽑혀야 될 거 아니야? B 제곱이 나와야 된다고. 그 경우가 또 세 가지니까 삼 에이 비의 제곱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A가 안 뽑히면 B의 삼 제곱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야. 얘도 차수가 봐라. 이거 삼 차잖아. 삼 차. 차수의 합은 이, 일이니까 삼 차, 일, 이니까 삼 차, B의 삼 제곱 다 삼 차. 에브리바디 삼 차라고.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얘도 빼기 해보겠습니다. 빼기는 어떻게 될까?
A제곱 B 하는 게라는 것은 얘가 A가 두 번 뽑히고 앞에 것이 두 번 뽑히고 뒤에 것이 한 번 뽑혀서 곱해서 나오는 거잖아. 그러면 만약에 이것이 마이너스 B라면은 B 자리에 해당된 것이 마이너스 B야. 그게 한 번만 있는 거니까 얘가 플러스겠어, 마이너스겠어? 마이너스가 되겠죠? 얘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두 개가 곱해진 거니까 B제곱이 돼가지고 도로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 B가 세 번 곱해지는 거니까 도로 마이너스가 되겠죠? 이거 부호만 달라지는 거야. 똑같은 거야. 똑같은 공식인데, 그러니까 사실상 되게 많아 보이지만은 오 번, 오 번도 그냥 이거 한 개 있는 거고, 칠 번도 이거 한 개 있는 거야. 이건 뭐 격가지로 같이 가는 거죠. 팔 번. 이거 이제 나중에 인수분해 공식으로 되게 중요시 다뤄지는데요. 이렇게 생긴 것을 쭉 전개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돼 이게? 얘는 이제 곱셈 공식보다도 인수분해 공식으로 더 잘 알고 있어야 돼. 얘는 에이 삼 제곱 더하기 비의 삼 제곱 이렇게 됩니다. 유사한데 이렇게 돼 있는 건 어떻게 될까? 얘는 에이 삼 제곱 빼기 비의 삼 제곱. 이걸 어떻게 구분할까? 헷갈리잖아. 어. 전체의 부호를 관통하는 것은, 이 전체의 부호를 관통하는 것은 얘예요. 얘랑 얘랑 부호가 같이 가. 마찬가지로 얘랑 얘랑 부호가 같이 가. 그렇다면 얘가 나오면은 여기 얘하고 얘는 서로 부호가 반대예요. 이런 식으로 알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얘랑 부호가 반대야. 이런 식으로. 큰 모양을 보면 A 빼기 B잖아. 에이 삼 제곱, 아니 에이 삼 제곱 더하기 비 삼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A 더하기 B지. A 더하기 B면 A 더하기 B로 시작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된단 말이야. 여기서도 A 더하기 B로 시작하면 마지막도 A 더하기 B로 끝나야 돼. A 빼기 B로 시작하면 마지막도 A 빼기 B로 끝나야 돼. 가운데 부호만 살짝살짝 바꿔줘 버리면 되는 거라고. 머릿속에 어떻게 담아두는 건지 알겠어요? 이거 나중에 인수분해 공식으로 더 잘 알고 있어야 돼. 아, 마지막 구 번. 구 번, 구 번도 인수분해 공식이에요. 차라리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인수분해 입장에서 설명을 할게. 이걸 인수분해 하면 이렇게 됩니다. 얘를 먼저 쓸 거야. 얘를 인수분해 하면요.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이렇게 됩니다. 그냥 인수분해 공식으로 알고 있어버리면 돼. 그래요. 눈여겨봐둬라. 이것, 이것도 은근히 문제, 문제로 많이 내. 근데 얘 이쪽을 보면 약간 유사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지. 어디야? 저런 거 약간 비슷한 거 어디에 등장하냐?
육 번 얘랑 조금 약간 비슷해 보이지? 비슷해 보이지만 다르죠? 얘네들은 다 플러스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인데 쟤는 다 마이너스야. 그리고 이제 나중에 우리가 인수분해 공부할 때 더 하겠지만 이것도 어떻게 또 더 인수분해가, 인수분해가 더 됩니다. 그건 나중에 할 것이고. 아무튼 우리는 이렇게 생긴 것은 이렇게 전개할 수 있다고. 여기에 써져 있는 것은 다 한 개의 문자로 써져 있지만 이거 그 문자에 집착하지 말고 구조를 봐야 된다고 했어. 구조를 보세요. 그러니까 A 속에 상당히 복잡한 어- 뭐가 들어갈 수도 있고 B 속에 복잡한 뭐가 들어갈 수도 있단 말이야. 그 구조를 따라서 가는 거야. 그런, 그런 것이 대수학이니까요. 문제를 해봅시다. 십구 쪽. 물론 십팔 쪽 문제 숙제야. 해야 돼. 해야 돼. 한 개 한 개 해봅시다. 일 번, 요거는 뭐 써야 되겠냐, 저거. 전개하려면은 곱셈공식 몇 번 써야 되겠어? 넘겨가면서 봐. 몇 번 써야 되겠어? 에? 육 번 써야겠지? 육 번. 이게 A고, 이걸 A라고 생각하고, 마이너스 사가 항상 부호까지 같이 갖고 오는 거야. 마이너스 사와이를 플러스 B라고 생각하고, 플러스 삼을 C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해봅시다. 이거 전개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니까 A를 제곱하면 사 엑스의 제곱, B를 제곱하면 십육 와이 제곱이 아닌 마이너스 사 와이를 제곱하는 거니까 C를 제곱하면 숫자 구가 남고 플러스 두 배에 이제 한 개씩 A 곱하기 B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가 될 것이고 비씨를 하면 마이너스 십이 와이만 남겠지? 또 씨에이를 하면 씨에이를 하면 플러스 육 엑스. 물론 두 배 해가지고 쫙 잘 정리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 다음 음, 삼 번 해봅시다. 삼 번. 내가 안 푼 건 다 숙제예요. x 빼기 삼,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사. 자, 해보겠어, 이거. x, x, x 있으니까 x 기준으로. x 세 번 다 곱하면, 자, 이 차항 봅시다. x가 두 번 뽑히려면, x 두 번 빼고 나머지 거 다 숫자들만 더하면 돼. 사 더하기 일 더하기 마이너스 삼 하면 이죠. x 한 번 있어야 돼. x 한 번 있으면은 숫자 두 번 곱해갖고 더해야 돼. 일 곱하기 사 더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이제 이거 계산만 하면 되죠. 이거 어떻게 돼? 마이너스 십일이죠.
그잖아요? 몰라? 알죠? 나머지 상수항 싹 다 곱하면, 숫자들 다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부호까지 같이 갖고 와야 되니까요. 이렇게 되겠다고. 자, 이 사 번은, 사 번은 그거예요. 그거. 아까 내가 외우지 말라고 한 거 십 번. 십 번 쓰면 되는 거야. 십 번 생긴 것이 이렇게 생겼는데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뭐 한 번도 설명 안 해줬다고 뭐라고 할 것 같으니까. 아까 그 십 번을 다시 보면, 이건 그, 외우고 싶으면 외우고, 외우기 싫으면 말고. 나도 잘 몰라, 이거. 이걸 이렇게 써졌나? 이거죠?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된다, 그냥? 에이 사제곱, 에이제곱, 비제곱, 비사제곱 이렇게 되나? 이렇게 써있지. 이게 이런, 이게 이런 모양이야. 그러니까 얘가 여기에서 뭐를 A로 생각해야 되겠어?
네.
이에이, 이엑스의 제곱해갖고 이엑스가 A인 거야. 여기서도 얘는 삼와이의 제곱이어서 삼와이가 B인 거야. 그러니까 얘가 지금 뭐가 된 거야? A랑 B랑 곱한 거죠. A, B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면 이 공식을 적용해버리면 양변 똑같은 모양이니까, 이런 모양이니까 A의 사제곱이야. A를 사제곱해야 돼. 그러면 이엑스를 사제곱하고 더하기 A의 제곱 곱하기 B의 제곱 더하기 B의 사제곱 이렇게 되어버린다고? 근데 이쁘게 정리만 하면 되죠. 이거 어떻게 돼? 십육 엑스의 사제곱. 여기는 사, 구, 삼십육, 엑스제곱, 와이제곱 팔십일, 와이의 사제곱. 물론 나중에 내가 이걸 외우지 말라고 했는데 나중에 이렇게 생긴 것을 인수분해 할 거거든. 이렇게 인수분해 할 때 내가 설명을 할 겁니다. 그때 외워서 푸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생긴 것을 모양을 찢을 줄 알아야 돼. 찢어서 하는 겁니다. 그거는 인수분해 할 때 설명을 할 거예요. 이거 외워서 하는 건 아니고. 아무튼 뭐 참고로 여기 있는 거 뭐 해볼까나? 이거 해볼까? 육 번. 육 번 해봅시다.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 먼저 얘를 해볼까요? 그러면 에이제곱 빼기 일이죠. 에이의 네 제곱 더하기 에이제곱 플러스 일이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아까 몇 번 써, 몇 번 구조야? 구조를 보면 몇 번이에요, 이거?
팔 번의 두 번째 거지. 여기에서 팔 번의 두 번째 거니까 이걸 그냥 하나로 생각해야 돼. 이걸 그냥 뭐 large A라고 생각하면 생긴 것이 이렇게 생겼잖아. A 빼기 일, 일이 그냥 B인 거야. 그러면 이걸 A라고 했으니까 얘가 그냥 A 제곱이 되고 얘가 A, A 곱하기 B가 되고 B의 제곱이 되는 것이고 이렇게 생긴 거죠. 이건 어떻게 된다고? A의 삼 제곱 빼기 B의 삼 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대입하면 A가 지금 small a의 제곱이었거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되겠다. 따라오고 있습니까? 구조를 보라고. 이게 어떻게 된다고? 이게 x의 삼 제곱 더하기 y의 삼 제곱이잖아. 그 문자에 집착하지 말고 만약에 y가 만약에 일이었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y가 일이면 y가 일이고 y가 다 일인 거야. x만 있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y가 다 일이니까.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구조를 봐야 돼. 숫자가 들어가건 뭐가 들어가건 나중에 이제 공부하면 요, 요, 요 문자 한, 하나의 자리에다가 자리에 함수, 함수를 집어넣고 그래. 함수 가지고 전개하고 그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생김새를 봐야 돼. 어, 어떤, 어떤 구조를 갖고 있는지를. 그렇습니다. 연습하면 돼요. 차분히 해, 연습. 급하게 어떻게 하려 하지 마. 차분히 하되 꾸준히, 꾸준히 해야 된다. 자, 뒷장 필수 오 번 봅시다. 자꾸 시계를 보는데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여러분은 아까 어디 갔다 왔어?
말씀하셨어요.
야, 그거 어디서 사갖고 왔냐, 이거? 어? 두, 두토가 뭐야? 아, 그 두토라고 해? 그래, 두토. 거의 맛있더라. 두 번째로 맛있더라. 자, 이거 전개할 거야. 이거 이제 중학교 때도 많이 해봤잖아. 이렇게 생긴 거. 어떻게 하고 싶냐? 음. 하나로 보자고. 이거 똑같은 거 있으니까 얘를 뭐 large A라고 하면 생긴 것이 뭐죠? A 더하기 이, A 빼기 사잖아. 그렇지? 이걸 먼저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팔. 이런 거 할 때 막 불 말을 해야 돼, 여러분이. 말을 해야 졸음을 깰 수가 있어. 졸음도 깨면서 집중도 되는 거야. 자, A, A가 뭐였냐면 이거였거든?
전개만 하면 되겠죠? 전개해가지고 이거 전개하면 a 더하기 b의 제곱이니까 x의 사 제곱 두 배의 에이비니까 x의 삼 제곱 b의 제곱이니까 x의 제곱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 내림차순으로 정리합시다. 삼 차항은 얘 혼자 있고 이 차항은 이거 계산해줘야지. 마이너스 x제곱 일 차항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보라고. 이거는 어떻게 할까? 요, 요거 두 번째 거.
그, 그 x 마이너스 이랑 x 플러스 삼 수를 바꿔갖고 앞에 네, 그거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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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와
음. 이런 거 눈치를 채야죠. 빨리빨리. 얘랑 얘랑 보니까 마이너스 일하고 삼하고 더하면 얼마예요? 음. 얘, 얘에서 마이너스 이랑 사하고 더해도 이지. 그 말인즉슨 일 차항이 똑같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 딱 붙여서 전개를 하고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삼, 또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사 이것을 붙여서 전개를 각각 하자고. 그러면 앞에 거는 불러봐요.
그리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뒤에 거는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 여기까지 같아져 준다고요. 이때부터는 똑같죠? 하면 되고. 그 다음 이제 숫자로 써져 있는 거 합시다. 사실은 곱셈공식 이런 거 만드는 게 첫 번째 목적이 뭐예요? 곱셈공식, 인수분해 공식, 인수분해를 왜 해?
아니요.
어, 일단 계산 편하게 하려고. 그게 첫 번째 목적이야. 두 번째 목적이 뭐죠? 진짜, 진짜 본질적인 목적. 그지? 인수분해 하는 거죠. 방정식 풀려고 하는 거야. 봅시다. <clears throat> 이걸 간단히 하래. 아, 여러분들 일 학기 때 이런 거 문제 많이 봤지?
뭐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그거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가 필요하지. 그래야 뭐 계산이 편할 거 아니야. 근데 삼 마이너스 이는 얼마야?
일.
응, 일이니까 여기 원래 일이 있었던 거잖아. 이 일을 삼 마이너스 이로 그냥 바꿔보면 되죠? 어? 뭔 말인지 모르겠어? 어, 어차피 얘는 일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요. 삼의 제곱 빼기 이의 제곱이죠. 이렇게 곱하면 삼의 사 제곱 빼기 이의 사 제곱이고, 이렇게 하면 삼의 팔 제곱 빼기 이의 팔 제곱인가요? 이렇게 하면 삼의 십육 마이너스 이의 십육, 뭐 계산하세요.
삼 열여섯 번 곱하고 이 열여섯, 이 열여섯 번은 그나마 할만해. 이의 십일 제곱이 얼마인가? 이의 십일 제곱이 얼마야? 이천사십팔이지. 십이 제곱은 사천구십육이죠. 십삼 제곱은 구천백팔십이죠. 아니, 구천, 구천백, 아, 팔천, 팔천, 팔천백구십이죠. 그지? 그지? 팔천백구십이고. 이의 십사 제곱은 만 육천삼백, 이거 하면 되지, 이거. 삼의 십육 제곱은 어려워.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냐? 생긴 것을 봐. 다 무엇을 기준으로 써졌어? 무엇이 기준이야? 여기에서 이 수, 숫자 중에서 가장 기준이 되는 숫자가 뭐야? 백이잖아요. 구십구는 백 빼기 일이라고 쓸 수 있고요. 자, 만 일은 뭐지? 백의 제곱에다가 일을 더한 거지. 백의 제곱에다가 일을 더한 건데 사이에 백이 하나가 있네. 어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건데. A 빼기 B, A의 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B의 제곱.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돼? A의 세제곱 빼기 B의 세제곱이죠. 백만에서 일을 빼니까 얼마냐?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가 되죠.
구하나 그래. 이상 다른
고마워. 그래서 오늘은 여기 이십일 조까지 해주십시오. 그, 다른 사람들이 이십오 분까지 쉬시고, 이십오 분 되면은 기보미 씨는 준비하시고.
세 개.
아, 또 가? 야, 너 여러분.